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대한민국 정부의 상장 폐지 지침에 따라서 육백여 개 코인 관련돼서 상장 폐지 검토에 오늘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상장 폐지 여부가 다음 주쯤에 결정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다음 주에 상장 폐지가 결정된다면 현재 코인 거래도 불가하고 여러분들 그냥 가지고 계신 돈 다 잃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야말로 초대박 이슈가 지금 터졌고 여러분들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만큼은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고 세력들이 엄청나게 요동칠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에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깨어있는 채로 반드시 반드시 대응하셔야 됩니다. 아마 세력들이 상장 폐지 되기 전에 자기네들이 코인 탈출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코인 가격 오늘 새벽에 끌어올릴 수도 있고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눈 똑바로 뜨시고 아무리 잠이 오셔도 상장 폐지 이슈 오늘만큼은 대응하셔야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다음 주에 상장 폐지가 결정되기 전에 오늘 새벽에 세력들이 입성해서 일시적으로 코인 가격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 타이밍에 맞춰서 제가 알려드리는 폭등 시간 목표가에 맞춰서 여러분들 반드시 탈출하세요. 다음 주까지 끌고 가다가 상장 폐지 맞아버리면 코인 가격 똥값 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오늘 새벽 몇 시쯤에 세력의 입성으로 일시적인 폭등이 나올지, 그 다음에 얼마쯤에 우리가 팔고 나오면 최대한 손실 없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는지 제가 다 도와드릴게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시고 최소한 본전 이상 벌고 나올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릴게요. 오늘 새벽에 세력이 입성할 때 반드시 저랑 함께 수익 보시고 탈출하셔야 됩니다. 절대 욕심내지 마시고 오늘 사십 퍼센트만 먹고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새벽에 세력이 몇 시에 입성하는지 그리고 얼마에 팔고 나오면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탈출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오 분 이내에 오늘 몇 시쯤에 세력 입성으로 폭등이 나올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에 팔고 나오면 될지 그 두 가지 중요 정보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게요. 자, 세력들이 제 방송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수밖에 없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방송에서 제가 이 내용을 공개하면 법적인 제재를 받을 수 있어서 우리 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만 소규모로 공유하려고 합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상장 폐지 이슈까지 돌고 있으니까 반드시 오늘 새벽에 세력들이 끌어줄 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맞춰서 삼, 사십 퍼센트 수익 보시고 탈출하세요. 호랑이 굴에 잡혀가고 상황이 안 좋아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오히려 이 상황에서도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새벽에 몇 시쯤에 폭등 나오는지 얼마에 팔면 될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오히려 손실 복구하시고 지금 상황에도 세력 입성 시간에 딱 맞춰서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탈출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오늘 새벽 몇 시쯤에 폭등이 나올지, 그 다음에 얼마에 팔고 나오면 될지 중요한 정보 딱 공유해 드릴게요. 새벽에 아무리 잠이 오셔도 제가 알려드린 시간에 맞춰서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도하시고 욕심내지 마시고 사십 퍼센트만 먹고 나오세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제 트럼프 관련 강력 지지 호재로 지금 육백여 개 코인이 상장 폐지되는데 다음 주쯤에 신규 상장이 유력한 코인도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상장 폐지되니까 당연히 신규 상장되는 코인도 있겠죠. 대략적으로 미국의 지원을 통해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코인이니까 여러분들 지금 신규 상장 전에 이 코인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방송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수익 낼 수 있는 요 트럼프 관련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신규 상장돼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의 폭등이 나올 트럼프 강력지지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해 드릴게요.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힘내라 문자 보내주셔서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트럼프 관련 코인 어떤 건지 다 공유해 드렸습니다. 그야말로 다음 주에 폭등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음 주 폭등 나오고 후회하지 마시고 요 땡땡땡땡 코인 반드시 저한테 공유 받아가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 분 이내에 답장해서 트럼프 강력지지 코인 어떤 건지 공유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제가 긴급하니까 다 깨어 있다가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신 그 즉시 오 분 이내 바로바로 답장해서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